양파 바나나 말고 딴 걸 먹고 싶대요.
<laughs> 재밌구나. 자, 계속. 1차크라는 의지력을 관장한다. 방해 요인은 수치심이지. 넌 뭐가 부끄러우냐? 너 자신한테 가장 실망스러운 게 뭐야?
전 firebending을 못할 거예요. 다시는.
수치심을 떨쳐버리지 않으면 평정심을 얻을 수가 없어. 넌 아바타다. 그러니까 firebender이기도 해. 그 차크라는 계곡의 물처럼 흐른다기보단 뭐라고 할까? 들소의 트림 같다야.
양파와 바나나 맛이 나요. 근데 이상하다. 또 있네요. 피클인가?
응.
아, 여전사처럼 꾸미는 것도 정말 지겨워. 누가 이런 걸 입고 싸움을 하니?
그러니까 우리가 손쉽게 키요시 전사들을 이기고 옷까지 빼앗았지.
대체 얼마나 흘개왕에게 굽신거려야 돼? 애완곰 응가 한 번만 더 치우라고 하면 나 토해버릴 거야.
아줄라 공주님이 아바타만 사로잡고 나면 금방 불의 제국으로 돌려보내주신댔어. 조금만 더 기다려봐.
목소리 낮춰. 우리가 불의 제국 사람인 거 광고라도 하고 싶어?
미안.
아주 그럴듯했어. 이제 쪼르르 가서 들은 대로 이르겠지?
제4차크라는 심장의 위치에 있는데 사랑을 관장하지. 방해 요인은 슬픔이야. 너의 슬픔을 모두 내보여 봐라. 상실감이 아주 크겠구나. 하지만 사랑도 에너지란다. 늘 네 주위를 맴돌고 있지. 공기 부족들의 너에 대한 사랑도 아직 그대로야. 네 마음속에 간직돼 있다. 그것이 새로운 사랑으로 태어난 거야. 고통은 뭐?